가자. 버찌기는 어디까지 돼 있냐 보자. 버찌기 어디까지 돼 있어. 버찌기는 그나마 좀 합리적이긴 해. 어, 마봉부인 없고 그나마 여기 세트로 껴가지고, 그치. 어, 데미지가 좀 나와. 얘가 내가 보기에는 지금 검찍이나 버찌기, 로찌기 중에 얘가 제일 아이템 운이 좀 있는 것 같아. 그나마. 어, 다른 애들은 진짜 없는 것 같은데 얘도 뭐 많이 뭘 먹고 그러진 않았는데 그래도 그나마 좀 나은 게 나은 것 같지 않나. 오늘 그냥 나 있는 인두석 그대로 쓰고 일 일 던전 가서 에픽 먹고. 아 잠깐만, 레전더리 던전 가야 되겠지 얘들아? 어차피 레전더리 부위 바꿀 때가 있고 어차피 우리가 재련을 해봐야 되니까, 그치? 그럼 레전더리 던전부터 가보자. 차근차근. 던파하지마. 가서 발 닦고 자라고? 아 왜 그래? 어! 잠깐만! 없는 부위! 있는 부위다. 아이고. 아 중갑으로 먹었는데, 그치? 원래 근데 골카 나오면 무조건 자부위 나오나? 랜덤이야? 아 랜덤이야. 그니까 뭐 가죽 나올 수도 있고. 아 근데 중갑 딱 나온 거야, 운 좋게. 아 그러면 너무, 그럼 더 아쉽네. 아 레전더리 한 개도 못 먹었어. 레전더리 아쉽고. 이거 내일 돌면은 내일 한 육백 개 모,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한 사백칠십이 개 있거든? 그치? 내일까지 해가지고 내일은 그냥 안 되면은 그냥 레전더리 하나 구매하자. 아니면은 오늘 지금 신지 가서 요거 이쪽 부위를 에픽을 먹든가. 그치? 그렇게 해야 되겠다. 야, 근데 좀 모일 수 있냐 얘들아? 근데 아쉬, 아쉬운 게 몹을 모을 수 있는 게 모을 수 있는 게 좀 아쉽다. 그치? 거기 아직 뭐 아이템 안 좋으니까 느릴 수밖에 없지. 나중에 에픽 맞추고 좋아지면은. 아 이게 너무 불편해 이거 진짜. 방금 봤지? 저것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되나? 저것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평타로 모으자고? 아이고 진짜 씨. 근데 확실히 아직 들게 세진 않아. 지금 제일 센 거는 제가 제일 세. 누구지? 검찌가 제일 세. 어, 검찌가 제일 세고. 음.
오케이. 그러기. 아, 근데 얘도 빡세긴 하다. 아, 제발 아이템 좀. 야, 진짜 근데 소자본은 무조건 일 일 던전에서 아이템 먹기를 발휘할 수밖에 없다. 제발 골카 좀 할 수밖에 없어. 이게 여기서 골카 안 먹으면 아이템을 맞출 데가 없어. 어, 안돼, 안돼, 안돼. 존나 아파. 음.
내내 흐름이 느껴지는가?
<laughs> 그래도 한 네 줄 깎았네.
몸이 비명을 지르는 건 나에게
빠! 젖꼭지 뿅? 어! 우와! 나 먹었어! 아, 나 근데 어깨 쪽 있는데 벨트랑 신발 쪽 주지. 아, 근데 이거 중갑이잖아, 어차피. 아, 나 근데 이거, 아, 씨. 근데 얘가 깡스쟁이라서. 근데 마부대 놨는데, 아, 씨. 아, 그래. 야, 근데 얘는 먹는다. 그치? 어, 그래, 이렇게 좀 먹어야지. 다른 애들 일도 먹도 못 먹더만. 야, 오늘 저 지옥 파티 가보자. 백육십삼, 백육십구 개 있거든? 백육십구 개 못 참잖아. 백육십구 개만큼 가보자. 누가 뭐 먹을 때 내긴 했다. 어! 와, 미친 버찌기. 오자마자 나오네? 야, 이거지. 야, 팔찌! 아, 나 팔찌 있는데. 아씨. <laughs> 술씨. 그냥, 그냥 에픽 소울이라고 생각하자, 얘들아. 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차라리, 이거 아까 팔찌가 로그에 없지 않았냐? 로찌기한테? 로찌기 팔찌 마봉템이지. 맞지, 맞지 않아? 로찌기 팔찌가 마봉템일 텐데?
안녕하세요.
아씨.
세리아 키르빈이라고 해요.
하, 이게 얘한테 나왔어야 되는데. 야, 이거 진짜.
안녕하세요.
꼭, 꼭 이렇게, 그치? 어, 꼭 이런다니까. 제발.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그래, 그래. 이게 맞지. 이렇게, 이렇게 나와줘야 좀 놀지. 제발, 나 필요한 거 어디냐? 벨트, 신발, 팔찌, 벨트, 신발 보장.
어? 아, 또 상이야. 어? 아, 상이 없어 나. 경갑상이 상이 레전더리였어. 아, 제발 상황만 아니면 되는데. 오! <laughs> 트로피카! 야! 야, 좋았다! 아, 나 이거 재질 변환이랑 마부까지 온 게 돼서 어떻게 하지? 낄까? 어, 좀, 좀, 일, 일단, 일단은, 제, 일단은 끼고, 재변은 나중에 하고, 일단은, 일단은 존버. 어, 일단은 존버. 인정? 어. 제발, 제발. 오! 미쳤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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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제발요. 아. 하... 잠깐만. 야, 이거, 이거 게이지, 게이지 확정, 확정 에픽만 하자. 인정? 이거 확정 에픽 하는 거 못 참아. 이거, 이거 못 참아, 이거. 야, 게이지 아까 그 정도면은 몇 판은 가야 될까? 한 네 판은 가야 되지 않을까? 그치. 아, 근데 돈이 없는데, 나. 아, 비트제로 인도석? 아, 비트제로 쓰면 안 되는데. 나 그거 에픽 사야 되는데.
절 상대할 만한 실력자.
아, 그거 쓰면 안 되는데, 씨. 야, 저 미안한데, 저기 그, 검치가? 그래, 그래. 어. 검치기 저 뭐 좀 가지고 있니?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검치기 일단 여덟 개 내놔봐. 검치기 여덟 개랑 삼백만 원만 빼야 되겠다. <laughs> 우리 검치기? 어, 그래, 그래. 검치기 여덟 개랑 삼백만 원만. <laughs> 검치기. <laughs> 우리 검치기 돈 존나 갉아먹어, 씨발.
결투.
가자. 오! 아, 이거지. 야, 얘가 진짜 효자 맞네. 야, 얘가 효자 맞아. 이게 효자지. 어, 와, 이 씨발. 아니, 씨발, 대검을 먹는다고? 대검 뭐 했었지? 대검 두 개 뭐 했었지? 카심이랑 데우스? 카심이 쿨감이잖아. 차라리 카심 먹어서 쿨감하는 게 더 훨씬 나을 것 같긴 한데. 헉! 공이도 십오 퍼센트. 와, 씨. 와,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와, 나 대검상으로. 와, 근데 카심 존나 이쁘다. 야, 카심 원래 칼이 저렇게 이뻤냐? 카심 개 이쁘네? 이제 형 거니까 이뻐 보이는 거야. 아, 그래? 와, 나 이거 대검 써야 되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진짜 해봐야 되겠는데? 야, 일단, 일단 가지고 있자. 일단은 가지고 있고, 재련 이벤트 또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원래 솔직히 헬벤터는 이게 원래 지금 잘못된 건데, 원래 헬벤터는 대검이야. 이게 도에픽이 좋게 나와서 그렇지 원래는 근본이 헬벤터는 대검이야. 원래 근본이. 와, 우리 버찌가 아이템 잘 먹어주네. 아, 또 씨, 또 행복사 하겠네. 행복사 하겠어, 씨. 제발. 아으. 자, 확정할게. 확정. 확정. 아, 여기서, 야, 여기서 잔향까지 먹자. 잔향 먹고 끝내. 아, 어, 잠깐, 벨트? 오케이! 와, 나이스! 벨트, 벨트, 벨트. 아, 드디어 유니크 벗는다. 오케이, 벨트 게이드! 아, 좋았다. 이거 일단 이 벨트 오래 쓸 것 같으니까 그냥 이거 바꿔서 낄게. 알겠지? 마부랑 그냥, 잠깐, 마, 마부가 더 싸려나? 마부가 얼마인지 한번 봐, 보고 해야 되겠다.
이 군함의 이름을
이거 벨트 오 퍼센트짜리 마, 마부 얼마지? 오십만 원? 그 돈이, 이거 옮기는 돈도 오십만 원 아닌가? 아니다, 옮기는 돈 오십만 원 아니야. 왜냐면은 아이올라이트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아이올라이트 오십 개가 칠천 원이라서 칠월 삼십오, 삼십오만 원이야. 아울이 더 싸. 이거 옮기는 게 낫겠다. 어, 옮기는 게 더 싸다. 트로피카도? 트로피카도 그냥, 트로피카도 그냥 마부 옮기고 쓰자. 어, 트로피카도 꽤 오래 쓸 것 같아 이거. 일단은 어차피 에픽을 그렇게 자주 먹으러 가지 못하잖아, 지옥 파티를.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냥 하는 것 같아. 아, 근데 마부가, 마부 옮기는 게 아니라 트로피카 마부 얼마 안 한다 그러지 않았어? 얼, 얼마랬지? 이름 뭐랬지? 잠깐만, 내가 한번 검색 한번 해볼게. 아, 삼십삼만 원. 얘네 새로, 얘도 새로 바르는 게 낫겠네? 얘 새로 바를게 그냥. 얘도 새로 바르고. 재질 변경?
물어보게.
오케이, 오케이. 재질 변경. 재질 변경도 이제 한 번에 해버리자. 개비싸네, 씨. 그니까 어, 재질 변경 돈 너무 많이, 너무 비싸다. 어, 한 칠, 칠, 팔십만 원 나가는 것 같아. 일단 됐어. 잠깐만. 얘 마부 새로 해야 되잖아. 어, 됐어, 됐어. 오케이. 좋았어. 와우, 쬐! Spec up! 야, 나 되게 세지지 않았을까? 왜냐면은 여, 여기 상의 바꾸고 이거 벨트 이거 두 개 바꾼 건데 따지면, 그치? 되게 세지 않았을까? 아, 나 일단 그 무기도 한번 해봐야겠다. 육십에, 육십에 칠십구? 달릴 때 백이지. 얘는, 얘는 달릴 때 달리기가 빨라서.
요거 카, 요거, 요거 도, 도, 대검. 어, 맞네. 대검이 확실히 묵직하네. 어. 그러나마 카심이라서 빠르긴 한데, 어. 어, 확실히, 확실히 그게 있어. 아, 근데 대검성이 존나 까리하긴 한데, 그치. 카심 공격시 발동이잖아. 어, 공격시 발동이라서 그냥 발동이야. 공속 십오 퍼센트 적용된 건데 대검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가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이거 각성 키고는 구십일까지 각성 꺼보자. 육십구 점 오 나오네. 육십구 점 오. 어, 얘가 더 빠른 건가? 육십구 점 오에 팔십칠. 얘는 아, 그 거의 별 차이 없긴 하네. 근데 대검 자체의 역경지 때문에 역, 아니다, 이건 육십 점 오다. 대검 자체 역경지 때문에 그런가? 대검 자체가 약간 때릴 때 좀 묵직하게 나가는 것 같아. 아, 그렇네. 각성기 제외 스킬 모든 스킬 쿨감이네. 근데 대검이 도보다 쿨, 쿨타임이 플러스 십 퍼센트라서 도검캐는 무기 쿨감 적용 안 받아. 아, 진짜 여기, 여기에 있는 쿨감 적용 안 받아? 아, 진짜? 그러면은 지금 쿨타임 이십 퍼센트 차이 나는 거 맞아? 아, 그렇네. 물리 퍼센트라서 적용이 안 받네. 어, 물리 퍼센트 캐릭한테 십 퍼센트니까. 얘는 독공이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 대검이나 도나 데미지는 똑같이 나오는 독공 수치에서 그냥 옵션 차이로 봐야 되는 건가? 그치? 그렇게 봐야 되나? 그렇게 봐야 되는 건가 봐. 잠깐만, 그럼 내가 한번 해볼게. 내가 지금 쿨타임이 얘가 십육 초, 얘가 칠 점 오 초. 근데 만약에 얘를 끼면 십육 초, 구 점 사 초. 아, 그렇네. 얘가 칠 점 오 초였지. 그렇네. 카심이 훨씬 빠르네. 얘 십육 초. 어, 얘는 왜 똑같지? 아니네. 십이 점 팔 초네. 아, 그렇네. 야, 뭐야! 어! 쿨타임이 엄청 차이 나는구나. 카심이 쿨 돌리기는 존나 좋네. 스킬을 되게 자주 쓸 수 있겠네. 어.
어, 이십 퍼센트 쿨감이 지리긴 하네. 어, 근데 카심 왜 이렇게 느려, 느리다고 왜 생각이 안 들지? 왜 안 느린 거 같지? 이거 왜 안 느린 거 같냐? 느려 보이지가 않지? 카심? 아이고, 칼박 한번 돌려봐야겠다. 느려 보이지가 않아. 응. 상급? 아, 근데 재련 다시 하려니까 좀 거지 같긴 한데. 아, 근데 카심이 훨씬 좋아 보인다. 야, 이거 끼고 던전 한 번만 돌아볼까? 던전 이거 광, 대검 끼고 전전 한번 돌아볼게. 재련이 안 돼 있는 상태라서 존나 어려울 거예요. 그냥 어려운 던전 한번 가볼게. 어려운 던전에 좀 많이 때려봐야 이 쿨 타임 감소를 뭔가 체감해 볼 수 있는 거니까 일부러 여기 어려운 데 갈게. 지금 스펙 여기 갈 수 없는데. 아, 확실히 대검이 이게 있다. 어, 어? 내가 이렇게 셌나? 어, 와, 근데 역경직 되게 심하다. 어. 이 대검이라서 역경직이 있는 건가? 대검이라서 역경직이 있다고 느껴지는 건가? 그치? 이 대검이 역경직인 거냐, 얘들아? 대검 역경직이지, 그치, 이거? 와, 역경직이 역경직이 좀 심한데? 음. 야씨, 일각 꺼질까봐 켰어요, 그냥. 일각이 미리 써놔가지고. 아, 뭐야, 왜 안 썼어? 아, 확실히 경직이랑 느린 게 확실히 체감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약간 되게 둔하다는 느낌? 음.
그치. 되게 둔하지. 너무 너무 묵직하다는 느낌이 확 들거든? 그러니까 아직 근데 아이템이 안 맞춰져 있어서 그런 걸 수 있어. 아이템이 좋으면은 다를 수 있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나 왜 이렇게 셌나 내가? 나 지금 두 개 껴서 세진 건가? 나 왜 이게 세, 세다고 느껴지지? 얘, 얘, 이거 재련이 안 돼 있는데 왜 이렇게 잘 돌지? 사실 얘가 더 어? 아, 얘가 세네. 야, 나 많이 내가 세진 거네. 어. 야, 얘가, 얘가 빠른 것 같긴 한데. 그치, 얘가 좀 빠르다는 느낌이긴 해. 얘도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어, 그치. 어차피 이벤으로 태그 확정이자. 이벤트 다른 애 줄 거라서 얘 안 줄 거야. 그래서 그렇지. 그게, 그게 문제가 아니었으면은. 어, 야, 이거 근데 솔직히 얘가 더 빠른 거는 그냥 내가 보기엔 그거 차이인데? 그거 차이 아니야? 재련 차이 아니야? 그냥 이거 오재련이고 얘 오재련, 얘, 얘 빵재련이고의 차이 아니야? <laughs> 그치. 사 분 삼십 초 정도였고. 야, 보스랑 일 대일은 역경직이 덜한데 잡몹이랑 붙을 때 역경직이 확 티나. 아까 근데 대검 아까 파멸기 잡을 때 역경직 존나 심했어. 맞지? 이거 일단은 세이브하자. 이거 일단 세이브하고 일단 도로 가는데 내가 방어구나 악세나 보복기 쪽에 공이속 세팅이 좀 잘 돼가지고 공이속이 좀 잘 나온다. 그때는 이거 끼자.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지금 안 그래도 공이도 존나 느린데 지금 이것까지 껴버리면은 존나 답답해. 공이도 추가 넣어보자고. 아 그래, 연습장에서 공이도 추가로 넣고 세팅이 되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봐야 되겠다. 그치? 그거 한번 해보자. 이렇게 쳐볼게. 와, 뭐야? 어, 와. 와, 씨발. 와! 야, 씨발, 공속 빨리 맞춰야 되겠다. 야, 공속 맞추면 날라다니네. 야, 공속이 답이네. 야, 공속 맞추면 말이 안 되는구나, 이거. 이거 완전, 와, 이거 완전 쾌적한 거 봐봐. 야, 이 쾌적한 거 봐봐. 야, 이 씨발, 이게 뭐야? 야, 이 쾌적한 거 봐봐. 야, 이거 공속 맞추면은 백이십구, 육십 줄였는데 왜 백이십구까지 나왔지 또? 어. 야, 공속 맞추면 존나 재밌겠다. 미친. 아, 빨리 아이템 맞추고 싶다. 엠블렘? 엠블렘 이속, 공속, 공속은 아직 안 발랐어. 야, 노란 엠블렘 공속이라도 좀 바를까? 야, 빗짝이라도 사서 바르자. 돈이 없지만 빗짝이라도 사서 여기, 여기, 요, 요거 두 개라도 좀 바르자. <laughs> 조금이라도 올리자. 지금 그 빗짝 하나 있거든? 하나 있으니까 세 개 사서 올리자. 만 원 세 개. 만 원 세 개 합리적이잖아. 그치? 어, 아, 씨. 공속 맞추면 존나 재밌어지네. 아, 이거 씨, 못 참는데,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씨. 이거 진짜, 이거, 이, 이 정도면은 채널링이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공속을 세팅 안 할 수가 없다. 그치? 아, 공속 세팅 무조건 해야 되겠다, 이거. 아, 그럼 아이템 빨리 먹어야 되는데. 하, 아이템 먹기가 쉽지가 않네. 어.